누구세요?
와, 벌써 왔어?
와! <laughs> 와!
안녕하세요.
오셨다! 세상에. 와, 진짜. 와! 와!
야!
와! 와!
야!
와! 연예인이다! <laughs> 진짜 연예인이다!
와!
이거 주세요. 이거 뭐예요?
아, 뭐 좀 사왔지. 이거
김성은이다.
와!
어때?
누나 이거 제가 들어드릴게요.
선생님.
누나 가방도 제가 들어드릴게요.
와, 야, 센스 있어.
예.
아, 뭐야, 얘.
우와.
오랜만에 보는 투샷이죠?
자, 그러게요.
야, 나 봐봐.
이거, 그러게, 이거.
야, 이거 봐봐, 옆에.
레드카펫 가는 기분. 야, 이게 수진 누나한테도 이렇게 안 해줬는데, 진짜.
이거 내, 내 세계 같아.
집 구경할 필요는 없어.
네. 와, 지, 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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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요, 여기.
신기해.
여기가 티비에서 보던 그곳이에요.
앞치마 뭐 없어, 앞치마?
나도 신기해. 와, 진짜, 진짜 김성은 누나다.
어, 언니 할머나?
와, 정말, 와, 테러, 이 테러 아닙니까, 테러.
야, 야, 진짜 말 많다.
야. 야.
불 켜줘.
불 켜줘? 미역국. 미역국에 고기가 너무 어?
야, 야. 너 왜 여기 불 틀어? 너 왜 여기 불 틀어? 아, 뭐야. 나 진짜 깜짝 놀랐네. 수진아.
아, 역시 언니가 있어야 돼.
수진아.
어?
여기서 잘 배운 거 맞니?
어, 다행이다. <laughs> 불날 뻔했네. 아유, 둘 다 그렇게 먹으러 다니더니
같이 요리를 하고 있다.
밥하고 있네, 이제. 응.
근데 진짜 너 결혼하고 우리 맨날 요리 얘기밖에 안 하지 않아?
어. 진짜 대화 내용이 옛날에는 야, 뭐 먹으러 가자, 뭐 먹으러 가자 이랬는데
대학로 오랜만에 와봐. 연극 봐야 될 것 같아.
진짜
음. 우리 계속 먹다가 집에 옆에 가는 거 아니지?
마지막이잖아. 마지막 즐겨.
아, 저 시원해.
내 주인은 무조건 사서 먹자였어. 왜 맛있는 거 그 밖에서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.
맞아, 맞아.
근데 이제는 아니야. 이제는 해 먹는 게 훨씬 맛있어.
그리고 이제 나가는 게 귀찮다?
Delicious Life Olive.